전도서 10장 10절입니다. 전도서 10장 10절 교독해 드리겠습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게 유익하니라. 아멘.
아멘.
본문 말씀 간단해서.
예. 제가 많은 부흥회도 다녀보고 했지만은 이번처럼 저에게 행복하고 또 제 생애의 하나의 정점을 바꿔놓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세계 선교사 연합회 창립총회는 이거는 대단한 일입니다. 이 남가주 중심으로 해서 이제는 세계에 있는 모든 선교사가 연합하여서 큰 힘을 발휘하여서 한국과 세계를 복음화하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이 창립총회를 통하여서 모두 이제 주위의 각 나라가 또한 조직이 되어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룰 것을 확실히 믿으면서 저는 오늘 성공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에 무딘 철 연장날을 갈지 않으면 힘이 더 드니라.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이렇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저는 농촌 출신입니다. 그래서 많은 풀도 베어보고 그리고 속골도 베어보고 그리고 또 나무도 해봅니다. 그러나 나절 갈아서 나절 날쌔게 잘 숫돌에서 갈아서 하면은 풀도 잘 베어지고 그리고 나무도 잘 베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무디어지면은 나중에는 우리가 벼를 베는데도 벽포기째로 뽑아 나오게 되고 힘이 더 들어서 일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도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양심이 무디어져 있고 심령이 무디어져 있고 신앙이 무디어져 있고 기도가 무디어져 있으면은 아무래도 사탄 마귀도 우리는 자르고 쫓아낼 수가 없게 되고 그리고 이겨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의 칼을 갈고 말씀의 칼을 갈고 그리고 또한 우리는 찬송의 칼을 갈아서 이제는 어느 곳에 가든 간에 그것이 잘 들게 되었을 때에 그럴 때 만약 기사와 이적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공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나, 제가 이제 보니까 어느 글에서 읽었는데 V자가 4개가 있으면 성공한다는 글을 읽어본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 V자는 뭐냐? 비전입니다. 비전, 사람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어떤 상황, 형편이 있었든 간에 꿈꾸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고 말했습니다. 그 형제들도 얼마나 꿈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던지. 그러므로 우리는 꿈을 꾸는 사람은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꿈꾸는 사람은 기대치가 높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꿈을 꿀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는 것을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생각은 나를 따라오지만은 꿈은 우리가 꿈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비전이 있는 사람, 비전이 있는 사람은 환난과 역경과 시련과 고통과 괴로움이 와도 겁내지 않습니다. 왜? 얼마든지 그것을 물리치고 나아갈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어려운 장막이 있고 그리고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않, 마치 가버나움의 네 사람이 청년이 이 중풍병자를 메고 갔습니다. 갔는데 예수님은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몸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네 청년이 거기 있는 많은 무리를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장애물을. 그리고 지붕에 올라가 지붕을 뚫는데 이걸 뚫다가 만약에 밑에 있는 주인이 난리를 치면 어떡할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오물이 떨어진다고 소리 지르면 어떡할까? 이런 장애물에 대한 것을 겁을 내지 않았습니다. 이 네 사람은 오직 뭐냐? 주님만 초점을 맞추어 바라봤습니다. 장애물이 아무리 있어도 환난과 아무리 역경이 있어도 주위에 어떤 사람이 어떤 소리를 친다 할지라도 나는 분명히 오늘 주님만 바라보고 그 지붕을 뚫고 내렸더니 그 중풍병자는 깨끗이 나음을 얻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꿈이 있는 사람은 장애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환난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기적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꿈꾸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 벤처 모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모험이 있으면 벤처 기업을 많이 하다가 성공한 기업도 있지만 망한 기업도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목회도 그렇고 우리 인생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모험을 걸지 않고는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험심을 가지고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모험을 해야 되는 것이 편안하게 안 해서는 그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때에 따라 우리는 귀신을 쫓다가 반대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고, 그리고 병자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병이 안 나서 어려움과 고통을 당할 때도 있고, 그러나 그런 것을 실패도 또한 낙심도 거듭하면서도 뭐냐? 결과적으로는 우리는 뭐냐? 승리자가 되고 성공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영적인 전쟁도 이겨놓고 하는 전쟁이에요. 사업을 하는 것도 성공해놓고 하는 사업이에요. 물론 그 과정이 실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의 과정이지 끝은 아닙니다. 끝은 성공이요, 끝은 승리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에 따라서 그러한 그 과정을 잘 겪어나가면 뭐냐, 전부 다 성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험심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들은 모두 다 이 양말 이곳에 왔을 때는 뭐냐, 모험심 없이 어떻게 이곳에 올 수 있겠어요? 선교사로 오셔서 피눈물 흘리면서 고생도 많이 했을 것이고, 그리고 또한 사업을 하러 온 사람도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고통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지금에 와서는 뭐냐, 여러분들이 우리 또 선배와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제 후손들은 그도 안정된 생활을 하면서 이 사회에서 그도 떳떳이 어깨를 펴고 이제는 크게 이 미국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건 뭐냐, 모험이에요. 저도 모험을 많이 걸어서 하다가 지금 어려움도 당하고 이렇습니다. 교회를 짓는데도 모험심을 가지고 하다가 486억의 건축비를 들어가고, 그리고 땅을 27,200평을 땅을 사고 이래서 계속 모험을 걸었다가 나중에 좀 돈이 좀 모자랐어요. 그래서 제가 조용기 목사님 계실 때 목사님 나 좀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200억을 보냈어요. 근데 200억 가지고도 어린 반푼을 없어요. 왜? 돈이 모자라니까요. 그러고 하다가 지금에 와서도 좀 어려움을 많이 당하지만은, 그러나 저보고 다른 사람이 그래요. 저 사람은 좀 나사가 빠졌든지 아니면 정신병자 그럴까 왜? 그 어려움을 고통이 있는데도 만날 얼굴을 보면 살은 쪄 있고 원실원실하고 그리고 누가 봐도 고통스러워 보는 거 없다 그래요. 저는 그래요. 당장에 내일 검찰청에 오라 그래도 일단 자고 가지 그 밤새도록 고민하고 이러지 않아요. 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고 가는 거예요. 주님 앞에 맡기고 가면은 책임은 주님이 지시는 것이지 우리가 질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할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안 돼요, 우리가 하는 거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모험심을 가지고 벤처. 세 번째는 뭐냐? Vitality. 서로의 이 사람이 뭐냐, 요새 건강을 위해서 뭐 비타민제를 많이 먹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는 활력이 있어요. 활력이란 뭐냐? 서로 간에 활력 있는 말을 해야 돼. 우리가 서로 만났을 때도 언제나 고운 말, 좋은 말 해야 돼요. 저도 우리 성도들이 있는데, 아이고 아무개 왜 몸이 그렇게 뚱뚱하고 그래, 그리고 병색이 완연하네, 병원에 가봐 이러면 그 사람 죽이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좀 뚱뚱한 사람이 오면은 아, 참 너무나 듬직하고 참 든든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뭐냐, 체격이 큰 사람은요 인생이 마음대로 안 되거든. 왜 뛰려 그래도 제대로 뛰어보지도 않고 그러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 마음이 고와요. 왜 하다 하다 보니 되는 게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체격이 이렇게 우람한 사람은 그만큼 마음씨가 곱고 마음이 넉넉해요. 그러므로 그렇게 칭찬해주고 또 이렇게 아주 갈비처럼 이렇게 야외져 있는 사람, 개미 허리처럼 그런 사람 보면은 아, 어쩌면 귀족형 같이 그렇고 S라인처럼 참 곱다고 그렇게 얘기해주고, 그리고 꼭 제가 목회하면서 성공한 목회자들은요, 비결이 뭐냐? 남을 칭찬해줘요. 절대로 남을 어떻게든 비판하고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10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잘 되고 9가지가 안 됐다 그러면은 안 된 9가지를 말하지 않아요. 잘 된 그 한 가지를 가지고 계속 칭찬해줘요. 그러면 얼마 안 가서 뭐냐? 안 되던 9가지가 되는 걸로 바꿔지게 되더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 영말에 우리는 서로가 뭐냐? 만나면 서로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러잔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냐?
아멘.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해야 돼요. 남을 힐난하고 남을 비판하고 남을 업승이 여기고 남을 짓밟아버리고 이런 건 하지 말아야 돼요. 아무리 하늘의 별을 따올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는 우리는 낮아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뭐가 그렇게 대단한 게 이 세상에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떤 때는 부흥회 갔다도 박수치고 속으로 주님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이번에도 정말 오픈카를 타고 이래서 우리 전동수 우리 총재님의 덕분 같아요.
아멘.
해가지고 가는데 제가 언제 그런 걸 다 그래서 내가 주님 도대체 내가 이렇게 환영받는 것은 이 모두 주님이 받으셔야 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그러면서도 나도 조금 무시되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니까요. <laughs> 사람이 그렇게 교만해져요. 그러나 그 속에서 저는 큰 걸 깨달아가지고 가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는 전부 모두 뭐냐? Vitality, 서로 긍정적으로, 창조적으로, 생산적으로 남에게 유익이 되는 말, 그리고 언제나 나는 온유하고 겸손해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항상 남을 인정해주고 남의 얘기를 잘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내 말을 자꾸 말해가지고 내 말 들어 들어 이게 아니라 남의 말을 종합해 듣다 보면은 뭐냐? 그것이 은혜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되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vitality, 남에게 활력을 주는 우리는 인생을 살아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뭐냐? 빅토리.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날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승리자가 되어야 돼요. 패배자가 되면 우리는 어디 가도 어디 낙인 찍힌 인생 되고요. 어디 가도 알아주지도 않아요. 이 사회 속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다고 성공자가 아니에요. 저도 조용기 목사님이 저를 오른팔처럼 사용했었죠. 그리고 어디 가도 나는 엄 목사가 그렇다고까지 얘기를 다 하셔요. 뭐 한국에서도요. 그런데 막상 제가 가까이 모시고 있다가 떠나가는 그 순간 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해서 병원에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가도 면회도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을 떠나고 나니까 저의 마음에 한 허전함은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제가 평소 모시고 있으면서 그 어른이 하는 방법과 그 어른이 모든 것을 보면서 제가 한 번은 물었어요. 목사님, 병자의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고 병이 막 그렇게 많이 낫고 그러는데 그게 어떻게 돼? 그러니까 야, 나도 모른다요. 그래서 그런 말씀이 어디 있느냐고, 모른다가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만 야, 어떻게 하다 보니 그렇게 됐다 이래요. 그리고 또 교회가 크게 세계적인 교회가 됐는데 기자들이 와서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기자들 앞에 아니 어쩌다 보니 그래 됐다고 이러니까 기자들이 그런 말이 그러니까 해외에서 이쯤 왔는데 뭘 방법을 얘기해야지. 조 목사님도 뭐냐, 오중복음, 삼중축복, 4차원의 영성, 기가 막히는 4차원의 영성은요 전 세계에서 거의 최고로 많이 베스트셀러일 겁니다. 그게 왜 그러느냐, 여기 미 하나님 성회에다가 그 책을 판권을 줘버렸어요. 처음부터. 여기서 수천만 권이 팔렸다고요. 각 나라 언어로서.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거기 뭐 손 한번 벌려보지 않았어요, 조 목사님은. 그런데도 그 어른은 뭐냐, 모든 거는 주님이 하셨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병자가 오늘 나아도 주님이 낫게 하셨고 내일 또다시 병을 낫게 만드는 것도 주님이 역사하는 것이지 본인은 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는 주님만이 우리의 구세주고 주님만이 우리의 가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오직 예수, 중심 예수, 절대 예수, 이게 확신해야 돼 우리 속에.
아멘.
오늘날 한국 교회도 큰 교회가 많습니다만은 정부로부터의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있고, 왜 그러냐? 진리 앞에 서지 않으니 그런 거예요.
주여.
진실 때문에 겁나는 게 없어요. 진실 때문에 두려움이 없어요.
할렐루야.
근데 왜 많은 교회가 그러냐? 교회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교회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어야 돼요. 삼위일체 하나님뿐이어야 돼요.
아멘.
그런데 장로들이나 목사님이 그 주인이 돼 앉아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뭐냐? 서글퍼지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고 진실되고 정의로우면은 힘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멘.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뭐냐? 평화와 정의와 공의와 진실, 그 다음에는 많은 노동자들을 위해서 그런 운동을 했잖아요.
아멘.
인권운동을. 그러니까 겁나는 게 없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 짓지 않으면 두려움이 없어요. 염려 없어요. 근심이 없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주님 앞에 서는 날 승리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사는 날들이 각각 다르지만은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항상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